오늘 말씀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그리고 바울이 모든 그 바울의 서신에서 그 핵심으로 우리 가운데 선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어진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다 라는 그 이신칭의의 말씀을, 이신칭의의 그 핵심 진리를 우리 가운데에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에 바울은 어떠하였습니까? 그가 고백하는 것처럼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죠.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율법, 그리고 장로들의 어떤 전통들, 그리고 내가 행하는 그 기도의 시간을 채우는 것, 그리고 내가 율법을 행하는 그 모든 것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구원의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도록 하는 것, 결국에는 구원이라는 것을 하나님께 이르는 것을 내 어떠함을 가지고 내 어떤 노력들, 내 어떤 종교적인 행위들을 가지고 내가 구원에 이르고자 하는, 나로 말미암아 그 구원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 있는 것이 그 바리새인들의 모습이었고, 바울 또한 예수님 만나기 이전에 자기 의와 자기 어떤 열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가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가 어떠한 그 가운데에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었는가? 아, 내가 아니라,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율법의 어떠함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에 이를 수 있구나라는 그 진리가 그 안에 핵심으로 그 안에 사로잡힌 바 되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갈 때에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그자가 구걸할 때에 그자에게 이렇게 진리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금과 은을 구하는 그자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말합니까? 금과 은은 내게 없으나 내가 오직 나에게 있는 이것을 주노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내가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그냥 단순히 그냥 앉은뱅이였던 그에게 일어나는 어떤 기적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은과 금으로 인생의 구원을 얻고자 하였던 그 앉아있는 앉은뱅이에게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평생을 그 문 앞에서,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던 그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구원의 이름을 선포함으로써, 구원의 이름을 줌으로써 그가 진정한 생명으로, 진정한 구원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 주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그 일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네가 어떠한 이름으로 이 일을 행했느냐, 네가 이 일을 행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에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행한 것이 어떤 기적을 행한 것 아니고 우리가 행한 것은 무엇이냐? 그 자에게 진정한 구원이 무엇인지, 그 앉은뱅이뿐만 아니라 지금 너희들에게도 진정한 구원의 길이 무엇인지 알게 하려 한다. 사도행전 4장 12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다른 이름, 다른 방법, 다른 길은 우리에게 주신 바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오직 유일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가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만 우리가 서두에 말한 것처럼 이신칭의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것은, 의롭다 여김을 받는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주어진다. 그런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라는 그 진리를 믿을 때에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할 것은, 그렇다면 믿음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라고 믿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런데 그럼 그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믿음은 어떠한 것이냐면, 세상이 말하는 믿음, 어떤 신뢰라고 하는 것은 내가 누군가를 믿는다라고 할 때에 그 사람이 나에게 믿을 만한 어떤 행동을 할 때, 믿을 만한 어떤 말을 할 때, 믿을 만한 모습을 보여줄 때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이고 내가 그 사람을 신뢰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어떤 문제가 있냐면, 그 사람이 믿을 만한 그 모습을 저버릴 때, 내가 어떤 모습과 어떤 그 사람의 어떤 행동을 믿었는데 그 사람이 그러한 행동을 하지 않을 때에는 그 믿음이 깨져버리는 것입니다. 조건적으로 누군가가 나에게 믿음을 보일 만한 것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내가 믿는 것이 되니까 그것을 하지 않으면 그 믿음이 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무엇이냐면, 내가 주님이 나에게, 내가 주님을 믿을 만한 어떤 모습을 하여서 내가 하나님을 신뢰할 만한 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해주셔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선물이다라고 성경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은 무엇이냐? 바로 선물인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조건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내가 애쓰고 노력해서, 선물이 어떻습니까? 내가 애쓰고 노력해서 내가 그것을 얻는 것은 그저 내가 값을 치르고 내가 그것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나 선물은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내가 어떠한 것을 그것을 받을 만한 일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조건 없이 나에게 주어지는 것, 그저 조건 없이 나에게 주는 것이 선물인 것입니다. 바울은 믿음이 그렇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것을 받을 만한, 내가 그 믿음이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받을 만한 자격이 하나도 없고 내가 그것을 받을 만한 일을 행한 바가 하나도 없는데 주님이 선물로 나에게 그것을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크고 적음, 그리고 내가 믿음에 깊고 어떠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할 것도 없고 또 반대로 내가 그것에 대해서 정죄함을 받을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그 선물을 받기 위해서 내가 그것을 구해야 되고 갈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선물을 그자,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선물은 뭐 있어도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지만 주님 주시는 그 선물은 가장 귀한 것이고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받기 위해서 주님께 구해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갈망해야 되고 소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선물인 믿음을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냐? 그 믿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선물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믿음은 무엇이냐? 바로 믿음은 삶인 것입니다. 믿음은 삶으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삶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그것은 믿음이 아닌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우리 육체 가운데에 죽음이 무엇입니까? 육신적으로 죽음이 무엇입니까? 영혼이, 숨이 내 육체에서 떠나버리는 것. 그래서 의학적으로도 사람의 심장이 멈춰지고 숨이 끊어지는, 숨이 떠나버리는 그때를 죽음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과 내가 단절돼 버리는 것이 죽음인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영혼 없는 못이 그렇게 죽은 것 같이 영혼 없는 육신은 그저 흙이요, 그저 그 땅에 그냥 이 땅에 그냥 죽어 있는 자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행위적으로 내가 구원을 얻는다, 행위적으로 그 믿음을 나타낸다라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선물을 받은 자라고 한다면 그것이 삶으로 행함으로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살아서 숨 쉬는 것이 내가 숨을 쉬기 때문에 내 안에 영혼이 있는 것입니까? 아니죠. 내 안에 영혼이 있기 때문에 내가 살아서 숨을 쉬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삶으로 믿음이 드러난다는 것은 내 안에 그 믿음이 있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우리가 믿음의 선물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저 그 선물을 내가 쥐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으로 그 믿음을 나타내고 나의 삶을 통해서 또 한편으로는 그 믿음을 또 드러내고 자랑하고 내가 얼마나 그 선물을 받은 것이 기쁜지를, 이 선물이 얼마나 귀한지를 나의 삶을 통해서 나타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어떻습니까? 믿음은 결국 삶으로 나타낼 때에 내가 하는 말과 내가 하는 행동과 심지어는 내 머릿속에 내 마음 가운데 나만 알고 있는 생각까지도 그 믿음에 기반되어져서 나타나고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 살아내는 동안에 여러분이 그저 혼자 하는 혼자 말이 될지언정, 혹은 누군가 내 가까운 사람들과 함께 항상 하는 그 말 가운데 하는 말지언정, 또 혹은 습관적으로 하는 그 모든 행동 가운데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행동이 행하여지기를, 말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혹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믿음 없는 어떤 행동과 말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끊어내시고 멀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믿음이 무엇인가? 첫 번째, 믿음은 선물이다 라고 말하였고, 두 번째 믿음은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말하였고, 마지막 세 번째 믿음은 바로 중심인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믿음은 뿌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결혼이라는 것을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결혼은 한 사람과 하는 것이죠. 한 명의 단 한 명의 배우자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혼하기 이전에는 남자와 여자 모두 마찬가지로 남자라고 한다면 모든 어떤 여자, 여자라고 한다면 모든 남자들이 내 인생의 배우자의 대상이 될 수 있죠. 그러나 결혼이라는 그 관문을 넘어갈 때에는 이제 나는 이 한 사람, 한 배우자하고만 내가 이제 그 부부의 관계를 맺고 내가 이 한 사람만 전적으로 믿겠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면 내가 결혼한다라는 것은 이제 나의 삶의 중심은 내가 아니라 이 사람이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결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이 내 삶의 중심이 내가 되어져서 무조건 나에게 모든 것을 맞춰야 되고 그리고 나의 모든 시간에 나의 가정이 맞춰야 된다라고 한다면 그 가정은 온전히 되어지기가 어렵죠. 깨어지기가 쉽습니다. 결혼한다라는 것은 이제 나는 내려놓고 내가 필요한 것 있고 또 내가 원하는 것이 있고 내가 지금까지 추구했던 누렸던 것이 있지만 이제 나의 삶의 중심이 옮겨져서 내 배우자 그리고 나의 그 가족 구성원 가정들에게 내 삶의 중심이 기반이 뿌리가 터가 굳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구원자라고 믿는다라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 만나기 이전의 삶은 내가 나에게 삶의 중심이 되어져 있었고 또 세상의 어떤 것에 그 기반이 있었고 또 썩어질 것에 그 기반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그 마음의 중심이 뿌리가 이제는 옮겨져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깊이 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 중심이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주님이 우리에게 믿음이 너희 내 안에 믿음이 있느냐라고 물어보실 때에 그 믿음은 너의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 가운데 그 뿌리가 지금 어디에 박혀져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께 박혀져 있느냐 아니면 썩어질 세상에 박혀져 있느냐 하는 것을 주님께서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그 마음의 중심이 오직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기를 소망합니다. 중심이 그곳 가운데 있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가 그 방금 이전에 말했던 것처럼 나의 말과 행동과 나의 생각과 어떤 모든 것들이 그 중심을 따라서 이동하는 것이거든요. 내 삶의 중심이 돈에 있는 사람은 내 어떤 모든 기분, 말, 행동, 내 모든 삶의 그 기점 마지막 그 종착지가 그 돈으로부터 출발해서 돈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흔들리면 나도 흔들리고, 그것이 뭔가 잘 안 되면 나도 기분이 상하여지는 것이고, 혹은 내 삶의 중심이 관계에 있는 사람은 그 관계가 틀어질까 노심초사하고, 그 관계가 조금이라도 틀어진 것 같으면 그것에 쩔쩔 매는 것입니다. 혹은 그 다른 여타 여러 가지가 있겠죠. 물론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물질도 필요하고 건강도 너무나도 필요하고 가족들, 관계들 너무나도 중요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것들 다 허락하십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이 말하고 있는 것은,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분명히 할 것은 그것들은 부수적인 것이고 정말로 내 마음의 중심, 그 모든 것들이 떨어질 때에 그 뿌리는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뿌리가 마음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자들은 잠깐 있다가도 없어지고 잠깐 흔들리는 그 세상 풍파 가운데에서도 흔들림 없이 뿌리를 깊게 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 매인 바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뿌리를 내리고 깊이 깊이 뿌리 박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울의 그 고백, 이제 나는 죽고, 오늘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나는 이제 죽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산다 라는 그 고백은 어떤 것인가? 첫 번째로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그 믿음으로만 내가 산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전에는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것, 내가 쥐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 다른 것들로 살아갔는데 이제는 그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내가 오직 믿음으로만 산다, 믿음으로만 구원에 이른다라고 바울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고 내가 이제는 이 내 안에 이 믿음이 없으면 내가 그냥 내가 믿음 안에 산다는 것은 내가 이 믿음 없으면 내가 그냥 죽은 자와 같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내가 믿음대로 살아내지 않고 내 삶 가운데에 믿음이 나타나지 않고 그 행함이 드러나지 않으면 나는 죽은 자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살아있는 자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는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잘 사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없다라고 한다면 살아있는 자 같으나 죽은 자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유일한 생명의 믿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세상의 겉으로 보기에는 실패한 것 같고 죽은 자 같아 보이고 지금 넘어진 자 같아 보이나 그 안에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진정 살아있는 자인 것입니다. 결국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마지막으로 내 마음의 중심, 내 삶의 모든 중심과 모든 이유와 모든 목적과 모든 결과가 오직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함께 선포하고 우리 안에 이 믿음을 더욱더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중심이 되어지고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끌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아마도 여러분이 이 성전문을 나가고 오늘 하루를 이제 시작할 때에 내가 말씀으로 살아내고자 했고 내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지만 계속해서 죽지 않은 내 자아가, 죽지 않은 세상의 것들이 불쑥불쑥 나를 찾아오고 계속해서 나를 넘어뜨리려 하고 내 안에 계속해서 올라오려고 할 때에 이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나는 이제 내가 아니라 나는 이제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로 산다라는 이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죽은 자는 죽은 것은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죄에 대해서 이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것은 더 이상 세상의 것들이 그리고 이전에 나의 죄의 것들이 나를 반응하게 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 내가 이제 이전의 것들은 죽었고 이제 예수 안에서 산다는 것은 예수님으로만 반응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만 내가 말하고 예수님으로만 내가 행동하고 예수님으로만 내가 생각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내 삶의 중심이 예수께 있을 때 내가 요동하지 않는 것이고, 내 삶의 중심이 예수께 있을 때 내가 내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이고, 내 삶의 뿌리가 예수께 박혀져 있을 때 내 삶을 통하여서 생명의 열매만 드러나는 것입니다.